안녕하세요. 공책입니다. 전 지금 회의실에 있는데요. 업무는 할 건 다 했고 시간이 남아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러 1층 회의실에 내려와 있습니다. 회사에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요즘 제가 고민하고 있는 게 이직이에요. 이직. 그러니까 왜 갑자기 이직을 고민하고 있냐. 되게 이걸 이야기하면은 굉장히 길어지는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조직이 해체될 것 같아요. 일단 저희 조직이 이제 실장님 밑으로 2명의 팀장과 팀원으로 이제 구성이 되고 있는데요. 실장님이 퇴사를 했어요. 6개월 만에. 입사 6개월 만에 퇴사를 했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조직원들도 한 명 한 명씩 이제 본인이 개인 사정이 있겠죠. 그래서 퇴사 의사를 밝혔죠. 그래가지고 총 7명 구성원 중에서 저만 빼고 모두 퇴사를 할 것 같아요. 예, 이게 저의 이직 사유인 것 같아요. 일단 조직이 해체된다는 것. 물론 이 조직 해체도 하나의 사유이기도 하겠지만 이렇게 상황이 흘러가다 보니까 저도 좀 급작스럽게 이제 구인구직 사이트에다가 저에 대한 프로필을 업데이트를 했어요. 그러니까 갑자기 <laughs> 연락이 많이 오더라고요. 헤드헌터한테도 올 때도 있고 기업에서 연락이 올 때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일단 상황을 지켜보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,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, 또 무엇을 할지에 대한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아, 그냥 이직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에 도달을 하게 되었죠. 만약에 조건이 안 맞으면은 이직을 할 생각은 없고요. 조건이 맞으면 이직을 할 생각인 거예요. 근데 이제 이직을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웹기획자로 일을 하고 있거든요. 웹기획자가 무슨 일을 하시는지 모르신다면 제가 이런 내용은 따로 분량을 좀 만들어서 영상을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할게요. 일단 제가 웹기획자 지금 6년 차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사회에서 저를 많이 찾아주더라고요, 시장에서. 그래서 연락도 자주 오고, 이제 저도 그 연락 오는 기업들을 보면서 한번 걸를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게 좀 수요가 있는 것들을 보면서 저도 좀 적극적으로 좀 이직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, 웹기획자가 일하는 방식이 하나는 정규직이고 하나는 프리랜서로 일을 할 수 있거든요.
일단 정규직보단 프리랜서가 수당이 더 많아요. 대신에 이제 불안전하죠. 계약직이다 보니까. 보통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월급의 2배 정도를 받는다 하더라고요. 정규직 대비 프리랜서가 그 월급의 2배를 받는다고 하는데 실제로 최근에 연락 온 데를 보면은 정말 그 정도로 주는 것 같더라고요. 일단 저는 제가 홀몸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저 혼자 결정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. 그래서 제 아내랑 이런 내용들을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 결론은 일단 정규직으로 옮기자. 그 이유는 제가 아파트 청약에 당첨이 되었거든요. 그래서 이 아파트 청약에 당첨이 돼서 이제 들어가려면 이제 잔금 대출을 해야 되는데, 이 잔금 대출을 하려면 이제 프리랜서보다 정규직으로 회사를 다니고 있는 게 유리하다라는 정보를 어디서 이제 들었어요. 근데 물론 이게 정확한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구체적으로 알아본 건 아니다 보니까. 그래서 뭐 일단 입주해서 살아야 되니까 일단 잔금 대출은 받아야 되겠고, 프리랜서로 일을 하게 되면 더 많은 페이를 받을 수 있지만 이제 불안전하다. 이 리스크를 안고 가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상의해 본 결과 일단은 아내랑 얘기했을 땐 프리랜서보다 소득이 좀 적지만 정규직으로 일단 이직을 하는 방향으로 생각해보자. 근데 이 조건은 무조건 제가 생각하는 조건과 맞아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정규직으로 지금 알아보고 있고, 몇 군데 지금 연락 온 데가 있는데 당장에 다음 주 수요일, 아, 다음 주 화요일에 일단 예약이 잡혀 있거든요. 면접 예약이. 하여튼 일단 제가 여기로 이직을 하고 나서 첫 면접이라서 솔직히 완벽한 그 면접 인터뷰가 되지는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그래도 좀 잘 준비를 해봐야겠죠? 그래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이직을 지금 현재 고민 중에 있고, 또 열심히 좀 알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지금 다니는 회사가 그렇게 저한테는 나쁜 조건이 아니거든요. 다만 이제 이 회사에서 추구하는 방향, 그리고 지금 제가 들어가 있는 조직이 앞으로 저의 커리어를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지에 대한 것은 미지수이고 가능성이 매우 낮은 상태예요. 그래서 솔직히 제 입장에서 커리어를 생각했을 때 빨리 이직을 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이 회사에 남는 이유가, 그리고 나쁘지 않다는 이유는 일단 근로 환경이 좋아요. 근로 환경이 어떻게 좋냐? 일단 매년 200만 원씩 현금성 복지가 있고요. 그리고 구내식당이 정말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일단 이 구내식당 때문에 사람들이 거의 다 퇴사를 못하는 상황이라 하더라고요. <laughs> 농담이고요. 일단은 구내식당이 정말 맛있고, 그리고 세 번째는 일 업무 강도가 약하다. 이렇게 좀 세 가지가 될 수 있는데, 뭐 연차도 마음대로 쓸 수 있고, 이런 근로 환경이 나쁘지 않아서 일단 이 회사에서 남아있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, 일단 조직이 해체가 되다 보니, 해체가 될 것 같다 보니 저도 뭔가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요즘 좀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. 일단 뭐 오늘의 저의 고민은 이렇고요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겠고요. 굉장히 말이 처음 이런 영상을 찍는 거다 보니까 쓸데없는 말들이 더 덧붙여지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알겠습니다. 오늘은 이 정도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